네, 멋진 무대 보여준 플라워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시간이 갈수록 어쩜 더 총기가 있고 분위기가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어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예.
덕분입니다.
<laughs>
벌써 데뷔 24주년을 맞으셨어요.
예, 그렇게 됐네요.
정말 롱런하고 있는 밴드 플라워인데 롱런의 비결이 뭔가요?
네. 예. 글쎄, 비결이 뭔가요? 네.
성격들이 원만하고요. 네. 돈 욕심 없고요.
<laughs>
그냥 음악 욕심밖에 없습니다. 예.
혹시 세 분은 서열 정리 같은 게 좀 됐나요? 24년간.
그렇죠. 어,
그 서열이라는 게 뭐 특별히 지금 저희는 정리를 할 게 없어요.
네.
왜냐하면 지금 베이스 치고 있는 김우디 씨하고 저하고 고등학교 1년 선후배 관계이기 때문에.
하늘 같은 선배님입니다.
그렇죠.
예.
이미 서열은 예전부터 정해져 있기 때문에.
네,
정해져 있었군요.
<laughs>
맞아요.
고등학교 때부터.
네, 그렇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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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유진이 같은 경우는 또 저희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어요.
네.
<laughs> 너무 보지 마라.
많이 있습니다. 많이.
그럼요.
<laughs>
외모적으로도 보시면 알겠지만 네, 조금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전혀 서열 같은 거는 뭐
그렇죠. 싸울 일이 없죠. 예, 싸울 수도 없고.
쌀 수도 없고.
예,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던 그런 비결은 멤버에 대한 서로의 다 배려가 있지 않나 싶어요.
맞아요.
형들이 저한테 많은 배려를 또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유지가 되지 않나 싶어요. 예.
와, 그래도 24년간 같이 일을 한다는 건 또 쉽지 않은 건데.
예. 예. 그렇죠. 일이죠.
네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돈 욕심 없고요. 예.
<laughs>
네.
따로 이제 일 말고 사석에서도 좀 자주 만나세요?
네. 아, 예전에 게임을 같이 할 때는 예, 자주 봤는데 요즘에 게임들을 안 하니까 예.
게임을요? 네. 네.
그리고 형들이 술을 너무 안 좋아하고 저는 좀 술을 즐기는 편이고 해서 그런 자리도 없었는데 최근에 이 나이 먹고 이제 술을 배워가지고 성진이 형 같은 경우에는
오. 네. 이 나이 먹고. 진짜요?
네, 제가 조금씩 먹기 시작했어요.
예, 예,
네.
이제서야.
예, 그래서 이제 뭐 가끔 이렇게 오면 한잔 하기도 하고 그래요. 예.
저희는요, 돈 욕심은 없고요. 술 욕심만 좀 시작해서.
<laughs>
이제 배우셨는데 지금 갑자기 막 술이 너무 당겨지고 막 오늘 또 근데 이 칠성 야시장의 분위기가 왠지 이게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강을 또 바라보면서 뭔가 맥주 한잔 하기 너무 딱 좋은 분위기잖아요.
네. 그러니까요. 예, 맞아요. 그러니까요. 먹거리도 너무 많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.
그러니까요.
예전에 저 같은 경우에는 대구 시지 쪽에서 살았어요.
오.
어,
정말요?
그래서, 네, 그럼요. 여기 칠성시장도 와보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래서 더 기억도 좀 새록새록 나고 그러네요.
음. 저는 그 대구에서 처음 뮤지컬을 했어요. 예. 그러니까 첫 작품이 대구에서 열렸는데 그때 거의 대구에서 한 4개월 정도를 살았었어요. 예.
살면서 뮤지컬을 하셨어요?
그렇죠. 이제 2개월 연습하고 뭐 2개월 또 공연하고 뭐 해서
아, 잠깐 와서 며칠 하고 가신 게 아니라 꾸준히.
예. 계속 공연하는 동안 계속 여기 호텔에 인터뷰 있잖아요.
와. 네.
<laughs> 거기서 묵으면서 예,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었어요.
그렇구나.
네.
대구에서 다 추억이 있으시네요.
네. 맞습니다.
그럼요.
네.
근데 베이스는 <laughs> 아니.
저는 없고요. 예.
돈 욕심도 없고요.
저는 돈 욕심 없고요.
예. 산적도 없고요.
예.
추억도 없어요.
아, 근데 그 대구 하면 생각나는 게 여자분들이 너무 아름다우시다라는 그런 어떤
뭐가 있으시죠? <laughs> <laughs>
미인이 많다.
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. 미인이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왜 많은지 참 그 의문인데 아무튼 의문이죠?
네.
네, 맞아요.
네.
대구는 또 이제 미인이 많기로 유명한
네, 맞아요.
네.
도시기도 하죠.
예.
맞아요. 이전 무대에서 이제 4월 15일에 발매가 됐어요.
네. 네, 맞아요.
하루라는 곡을 불려주셨는데 노래 소개를 좀 해주세요.
네. 이 성진이 형이 이제 곡을 썼는데 어떻게 쓰셨나요?
네, 또 똑같은 얘기 할 것 같아서 지금 약간 걱정되긴 하는데, 아, 네네.
아, 이제는 이제 방송이니까. 예.
멜로디를 좀 쉽게 쓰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. 예전 곡들에 비해서는 조금 락적인 분위기에서 조금은 더 벗어나서 약간 포크 같은 느낌이 좀 더 나는 그런 스타일로 멜로디를 쓰려고 했고요. 더 자세히 설명은 유진이가 할 것 같아요.
네.
가사를 썼기 때문에.
네. 굉장히 듣기 편한 그런 멜로디여서 저도 약간 좀 편안하게 좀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. 그냥 그 멜로디를 듣는 순간 약간 좀, 약간 위로, 여러분들 좀 위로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쓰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좀 이렇게 등 도닥여주는 그런 느낌으로 썼어요. 그래서 계속 들어도 질리지 않는 그런 곡이 아닌가 싶어요. 네.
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.
그렇습니다. 무한반복. 예.
네, 저는 이번 앨범 하면서 한 거 없었고요.
네.
예, 아무것도. <laughs> 근데 저는 딱 한마디 했어요. 이 노래 앞에 자세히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귀뚜라미 소리가 나와요.
네.
마지막엔 빗소리가 나오고.
네.
귀뚜라미 맞나요?
근데 우리가 아니에요.
새소리 아닌가요?
맨 처음에 귀뚜라미 소리라고 그랬어요.
귀뚜라미?
고성진 씨께서. 그래갖고 내가 귀뚜라미 가을에 나오는 거 아니야? 우리 봄에 나오는데 앨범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아, 괜찮아. 1년 내내 들을 거니까 상관없다고.
그럼요. 1년 내내 들을 건데요.
그러네요.
네. 닉네임을 무소유로 지어보시는 거 어떠세요? <laughs>
그러니까요. 무소유 베이스 김우디. 네.
그러니까요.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제가 또 한때 라디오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.
아, 예.
네. 그때 한 번씩 이렇게 플라워의 노래를 들려드리면 정말 많은 분들이 크게 호응을 해주셨거든요. 와, 내가 좋아하는 노래 나왔다.
네. 아, 그러세요.
차 안에서 지금 갑자기 노래방이 됐다.
아, 예.
이런 문자들을 정말 많이 받았었는데 그분들이 특히나 그때 당시에는 한 40대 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40대 남성분들.
그때 40대요? 그럼 지금 50 넘으셨나요?
예. 그 정도 오래되진 않았어요.
아, 그래요? 예, 얼마 전에?
네, 네, 얼마 전에.
오, 예. 다행이다.
네.
예.
그런데 또 최근에는 이 노래들이 록발라드가 40대 이상 분들뿐만 아니라 10대, 20대 분들한테도 다시 또 다시 재평가를 받으면서
예. 네. 네.
오, 예.
맞아요.
굉장히 인기가 많아졌다고
리메이크.
아, 그랬으면 좋겠어요.
하더라고요.
아주 돈 욕심은 없는데 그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사실 Endless 같은 경우도 성진 형이 썼으니까, 예.
네.
Endless가 요즘 그 리메이크도 좀 되고, 플라워 노래들이 좀 리메이크가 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이 후배 가수분들이 많이 리메이크를 해주셔가지고, 저희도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.
어때요? 그렇게 뭔가 다시 락발라드가 사랑받고 있는 걸 보면 사실 한때는 락발라드밖에 들을 게 없었는데 잠깐 주춤하는 듯 하더니 다시 또 떠오르고 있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 네.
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?
또 오래 하다 보니까 뭐 좋은 일도 <laughs> 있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약간 유행이 돌고 도는 것처럼.
예. 그러니까요. 다시 이제
네.
그럼 다음에 우리 또 락 발라드로 해요. 예, 락 발라드.
다시 돌아온대 형.
예, 그러니까요. 쉬운 거, 이게 쉬운 거 이렇게 편안한 거 이런 거 말고요. 예, 좀 센 거 이런 거 해요.
알겠어요.
예.
다음에 락발라드로.
그럼 또 자연스럽게 다음 목표 한번 들어볼게요.
네.
락발라드가 될 것 같긴 한데 다음 목표 어떻게
네.
네.
세우고 계신가요?
다음 목표는 Endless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발라드 곡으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와.
아니, 요즘에 트로트 굉장히 또 많이 써요.
아, 트로트요.
예.
네.
네, 대구가 낳은 아들 이찬원 씨 곡을 <laughs> 했죠.
예, 이찬원 씨 또 프로듀서분들과.
이찬원 씨의 프로듀서예요.
아,
네. 네.
제가 알기로는 지금 공연 아마 대구에서 하고 있어요.
맞아요. 네.
뭐 장윤정 씨도 썼고, 약간 그 트로트계의 작곡, 블루칩 작곡가?
네.
<laughs> 예, 이런 느낌입니다.
네.
시인입니다.
신인.
네. 어쨌든 우리 플라워로는 Endless를 이을 만한 또 엄청난 락발라드를 또 한번 보여주실 수 있는 날이 곧 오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네, 오늘도 많은 분들이 또 찾아와 주셨고 지금 앞에 반짝반짝거리는 플래카드를 들고 계시기도 하고 응원봉을 들고 계시기도 하고 네, 팬분들이 많이 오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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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꿈꾸던 하루. 예. 그러니까요.
네.
저 아까 Endless 하는데 <laughs> 플라워 사랑해 나와서 깜짝 놀랐거든요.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24년간 쫓아다니신 거죠, 지금?
그러니까요. 예.
<laughs> 아기 때부터 다니신 것 같은데요?
예. 뭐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
<laughs>
예.
이렇게 오래 남아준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예. 항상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계속 공연도 하고 이제 꾸준히 매년 공연할 수 있는 것도 저희 팬클럽 여러분들, 그리고 팬분들 계속 와주시는 팬분들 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래오래 열심히 더 좋은 음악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음악으로 떠나는 여행 소풍 이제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네, 칠성 야시장에서 떠난 오늘의 이 음악 여행이 여러분들에게도 힐링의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마지막 무대 역시 플라워의 애정 표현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이랑 인사 나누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수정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